네, 오늘 두 선수 수고 많으셨습니다. 먼저 박성균 선수 오늘 대국 소감 부탁드릴게요.
올해 권가양 선수하고는 저기 어, 이번 판까지 한번 두 번을 갖다 지금 두고 있는데 어, 성적이 너무 안 좋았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오늘 <laughs> 내용도 그렇고 마- 마지막에 좀 어, 실수가 어, 계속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
음, 근데 중앙 쪽에 그 다섯 점을 뚫, 뚫고 들어갔으면 한 수 빨라서 이기실 것 같았는데,
예, 예, 예. 그, 수- 그 수를 갖다가 예, 보고 있었는데 <laughs> 혼선이 왔습니다.
보고 있었나요? 어,
아, 일단 한번 해보시라는
예, 예.
아,
얘기가요 했으면 되는 건데.
네.
예. 우리 또, 예, 권가양 선수는 첫
네.
네.
출전에 대열을 낚았어요.
<laughs> 승리 소감 부탁드릴게요.
아, 아, 너무 생각지도 못하게, 네, 이겨서, 네, 영광입니다.
아, 아주 <laughs> interview 솜씨가 괜찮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<laughs> 그 마지막에 중앙 흑이 나오는 수는 권가양 선수는 보고 있었나요?
어디, 어디 말하시는지.
그 중앙 쪽에 넉 점이 이렇게 있었잖아요.
아,
그 수를 다섯 점으로 키워, 키우면서 이렇게 찌르는 수.
아,
흑이요.
네, 뭐 좀 복잡하시면, 근데 그 백이 사실은 그쪽을 찌르지 말고 그냥 이 입구자로 지켜두면은 그 흑 전체가 못 도망갔을 것 같은데, 그 자충을 하다가 잘못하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언제 이겼다고 생각했습니까?
전 여기 그, 늘었을 때, 여기 끊고 나서 늘었을 때 승기를 잡았다고 생각했는데.
아, 그렇군요.
네.
아, 좀 더 일찍 확신을 했던 것 같아요.
음, 어우.
네, 권가양 선수 오늘 바둑 두느라 서울 올라왔잖아요.
아, 네.
언니랑 어떻게 어떤 얘기 나눴는지 궁금해요. 권주리 프로랑.
언니가 긴장하지 말고 잘 두라고 해주었고, 네.
그래, 그래서 긴장이 안 되던가요?
아, 긴장 너무 됐어요.
<laughs> 아,
네.
아까 우리 도은교 사범하고 봤을 때 귀가 빨개진 것 같았는데요.
아, 저, 저를 봤을 때요?
아, 아까 처음에 오프닝 하기 전에 들어가기 전에 예, 말씀하는 걸 나누는데요.
네. 아,
많이 상기된 것 같았어요. 근데 이런 시합이 그 많이 없었나 봐요.
네, 방송대국은 또 너무, 너무 오랜만에 두는 거여가지고, 네, 원래도 긴장을 많이 하는데 방송대국이라 더 긴장했던 것 같아요.
네. 다음 주에 이제 이국 펼쳐지는데 각오 한마디 부탁합니다.
그냥 제 바둑을 열심히 두겠습니다. 네.
네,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두 분 interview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